여러분 안녕하세요. 책조와유 유작가입니다. 오늘은 1980년대 광주를 배경으로 한 김해원 작가의 5월의 달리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KBS 드라마 5월의 청춘의 원작이기도 한 이 책은 어린이 독자들을 대상으로 5.18 민주화 운동의 역사적 의미를 보다 쉽게 전달하고자 쓰인 역사동화입니다. 5.18 민주화 운동이라는 역사적 의미를 소년의 달리기에 담은 5월의 달리기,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3살 명수는 선생님의 추천으로 달리기 대회에 나가고 연거푸 1등을 합니다. 전남 대표로 뽑힌 명수는 전국체전 준비를 위해 광주에서 합숙훈련을 받게 됩니다. 명수는 달리기에서 늘 1등하는 정태와 넓이뛰기 선수 성일, 던지기 선수 진규와 합숙소 6호 방을 쓰게 됩니다. 자신을 이기고 잘난 척하는 정태가 얄미워 6호방 합숙소 생활은 즐겁지 않지만 전국체전을 위해 열심히 훈련합니다. 명수의 아버지는 시계수리공으로 시장에서 시계수리를 합니다. 소아마비로 다리를 절며 가족의 생계를 위해 일하는 아버지가 좋으면서도 부끄러워 남들 앞에서 모른 척합니다. 하루하루 대회 날짜가 다가오고 명수는 얄미운 정태와 명언박사 성일, 그리고 놀기 좋아하는 진규와 진짜 친구가 되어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진규가 누나에게 부탁해 6호방 아이들은 광주 시내 구경을 나가게 됩니다. 절대 밖을 나가지 말라는 선생님의 말씀을 어기고 아이들은 금남로를 가게 되고 그곳에서 데모하는 학생들과 그들을 때려서 끌고 가는 군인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명수를 만나러 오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지난번 아버지가 명수를 찾아왔을 때 다음번에 올 때 선물을 가지고 오겠다고 약속했고 아버지는 명수에게 그 선물을 주기 위해 광주로 오다 총에 맞아 죽습니다. 명수는 전남 도청에 누워있는 아버지의 시신을 확인하고 장례를 치러줘야겠다고 마음먹습니다. 전화도 안 되고 도로도 막힌 광주에서는 누구도 광주 밖으로 나갈 수 없었습니다. 명수는 울음을 멈추고 아버지가 사준 새 운동화를 신고 엄마에게 아버지 죽음을 알리러 갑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한 남자가 오래된 회중시계를 들고 나주역 앞 시계방을 찾아오면서 시작됩니다. 그는 멈춰버린 시계를 고치기 위해 여러 곳의 시계방을 들렸다고 말합니다. 시계방 주인은 낯설지 않은 회중시계를 고치고 멈추었던 시간이 다시 흐릅니다.
시계를 고치러 왔던 남자는 화장실에 다녀오겠다며 나간 뒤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래전 명수는 나주로 향하는 길목에서 계엄군을 만납니다. 그때 명수는 아버지의 마지막 선물이었던 회중시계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남자는 오래전 마주했던 소년의 눈빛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달리기 선수가 되었을 소년을 생각하며 신문에서 이름을 찾아보기도 하고 나주로 가서 소년의 집을 수소문하기도 했습니다. 남자는 이제야 계엄군으로 살았던 그날의 자신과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명수의 꿈은 달리기 선수였고 아버지의 꿈은 시계방을 차리는 것이었습니다. 명수는 달리기 선수가 되지 못했고 아버지는 시계방을 차릴 수 없었습니다. 누구도 꿈을 이룰 수 없었지만 아버지의 시간은 명수에게로, 명수의 시간은 다시 우리에게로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5월을 기억해야 할 이유입니다.